신앙의 글을 써봤습니다. 함께 나누겠습니다. 생사의 갈림길 속에 먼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서 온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살아계시고 광대하신 하나님, 내 인생을 책임지십니다. 걱정과 염려는 사라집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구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확실한 가운데 계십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온전함을 체험하고 한번 사는 인생을 주님을 위해 살아갑니다. 인간의 인생을 짧고 덧없고 허무하고 무지합니다. 우리는 죽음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돈과 명예와 지위와 권력 모두 무익합니다. 그때에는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릅니다. 마지막 순간에 진심과 본심만 남고 본질만 남습니다. 복음, 하나님의 나라와 하늘의 복을 쌓은 것만 남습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인자하심과 선하심과 영원하심을 찬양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장우석 작가 심리상담사였습니다.